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그 LG생활건강 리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콜마비앤에이치도 같이 오늘 좀 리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좀 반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 퍼센트 정도 반등이 있었고, 최근 저점 대비 상승폭 보시게 되면은 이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지생건입니다. 월봉상 보시게 되면은 역사적으로 이만큼 떨어졌나 했을 정도의 급격한 하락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십만 원의 round figure가 있었고, 이때 전저점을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을 줬습니다. 어, 추세 전환이 완벽하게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 차적인 추세, 추세 전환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어, 이전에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고 쌍바닥이라는 생각을 갖자라고 했는데, 어, 최근 한 달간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비슷한 흐름이 됐어요. 보시면은 요 구간에서는 지금 이게 저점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오십만 원 지지가 됐고, 이 오십만 원 지지된 이, 이 지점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쌍바닥이 나왔습니다. 얘는 어, 전저점보다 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기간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삼, 삼에서 사 개월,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삼에서 사 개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양쪽의 간격이 유사하기 때문에 요건 쌍바닥이라고 유효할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조정이 준다면은 어떻게 보면 매수를 해서 뭐 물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어, 일 차적인 목표가 자체는 뭐 기술적 분석으로만 봤을 때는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그리고 round figure가 백만 원에 있고요. 그리고 사백팔십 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저항선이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직경의 이제 이 상승 전환에 대한 강력한 신호가 하나 있었고요. 두 번째로 유사한 기간 이 공간 안에 또 하나의 그 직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대추세의 하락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요 시점에서 지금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요 구간에서도 보시면 많이 나왔고, 그래서 엘지생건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저점이 나왔을 때 대량 거래가 나왔다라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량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비슷하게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콜마비앤에이치도 같은 대바닥의 어떤 시그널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어제 보시면은 뭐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은 일단, 어, 요, 요 정도가 이제 바닥이라 생각하는 시점에서는 거래량과 지금 바닥이라 시-, 시작했던 요 시점의 거래량을 비교해 봤을 때는 여기 월등히 좀 많죠. 그래서, 어, 조금 더 바닥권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 어, 지레, 이전에 지금 이 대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쌍바닥을 되게 크게 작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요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어, 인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주가는 과거 코로나 이전 주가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콜마비앤에이치는 좀 장기적으로 우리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을 때는 충분히 우리가 목표가 이룬 그 오만 원까지는 편안하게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아직도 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밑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마지막으로 마-, 말씀드리면 이런 상태인데 얘는 좀 달라요. 그래서 얘는 월봉상으로 보면 대추세 하락입니다. 대추세 하락 상태에 위치해 있고요. 콜마비앤에이치는 대추세 하락 상태가 아닙니다. 얘는 아니고, 어, 엘지생건도 대추세 하락 상태가 아니에요. 과거를 봤을 때. 그래서 뭐 아모레랑 뭐 엘지생건이랑 콜마비앤에이치 같이 놓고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은 어쨌건 간에 지금 이 해당된 관련주들이 지금 반등을 좀 꾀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뭐 더 나빠지냐 더 좋아지냐를 비교해 봤을 때는 앞으로 더 나빠지기에는 이미 리스크들이 많이 반영이 돼 있어가지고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점을 생각해 주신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어, 제, 저로 인해 가지고 이 해당, 해당 종목들을 관심을 갖게 되고 또 매수도 하게 되고 이렇게 하신 분 많이 계실 텐데, 어, 끈을 놓지 않고 주기적으로 또 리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